역전되어가는 한일 무역 갈등, 바들바들 떠는 넷 우익 반응. 왜 그래? 이제 시작인데. 연초에 일본 반도체 소재 장비 기업들이 비상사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국산화 속도가 일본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성공하기 때문입니다. 쓰리 나인, 파이브 나인, 세븐 나인 불화수소 국산화 소식에 일본은 비웃었습니다. 자신들의 불화는 적어도 텐 나인 이상이고 한국 반도체 업체는 이걸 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폴리이미드나 리지스트에 비해 불화수소 공정기술은 일본 스스로 자부심을 느끼는 굉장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월 이일 이십이 나인 단순히 불화수소 생산 성공이 아닌 대량 생산 공정 완성이라는 야후재팬 교도통신뉴스에 이성을 잃어버린 듯한 댓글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경쟁사인 세계 일 위 파운드리 회사 대만 티에스엠씨보다 먼저 삼 나노 공정기술을 개발, 이천삼십 년 시스템 반도체 분야 세계 일 등이라는 목표의 속도를 내고 있다는 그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재료들은 숙명적으로 모기업, 즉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발주기업의 목표치를 따라가기 위해 함께 기술 개발과 생산시설에 투자해야 합니다. 생산시설과 연구개발에 안정적 투자하기 위해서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주문이 온다는 확신이 있어야 안정된 투자가 가능합니다. 신뢰라는 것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위험한 모험이 되어버립니다. 그동안 국내 소재 장비 산업의 부진은 이런 모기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작년 칠월 전까지는 일본 기업의 확신은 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한일 간 지리적 여건 등에서 서로 도움이 되는 상태였으니까요. 작년 칠월 무역보복 후 일본 경제계에서 가장 먼저 나온 반응이 한국 재료 장비 국산화를 일본이 만들어주고 있다는 볼멘소리였지만, 워낙 일본에 의지하는 비중이 크고 특히 규제된 세계 품목의 기술 격차가 커서 그래도 일본 제품을 쓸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리지만, 해당 업체들의 움직임은 일본 정부나 정재계와 아주 달랐습니다. 한국 기업이 약속만 해준다면 제재에 자유롭도록 한국으로 본사 이전까지 검토하겠다는 의견을 내비칠 만큼 불안감이 컸는데, 그 불안감이 하나 둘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재 초에 우리 기업 연구진이 인터뷰한 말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너가 명령을 내리면 두세 달 밤새우면 된다. 우리 한국은 그 정도는 된다. 그때 그 말을 가장 비웃던 이들이 다름 아닌 국내 언론과 국내 자칭 반도체 전문가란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재 육 개월 그 말을 실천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저력을 일본보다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제가 유월 십육일에 유튜브 시작하고 칠월에 허접스럽게 만든 영상에서 파는 놈이 안 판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품목은 무기와 식량밖에 없다고 단언한 이유도 기업은 팔아야 살기 때문에 그 수요가 보이면 그 시장에 진입하려고 죽기 살기로 덤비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상대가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 현대 등 세계 경제의 지표가 되는 기업들입니다. 이 기업들에 납품하고픈 기업과 나라들은 여건만 되면 납품하려고 줄 서 있습니다. 삼성의 반도체 기술자료 제출하지 않으면 수출 제재 안 푼다는 협박을 서슴없이 했다고 하죠. 이런 수모를 삼성은 잊어도 국민은 잊으면 안 됩니다. 아베의 싹수 없는 무역제재에 특사를 보내 사과하라는 한국 일부 언론과 야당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고 한국 정부가 바로 꼬리 내렸다면 무역제재는 풀렸을지 모르나 멱살 제대로 잡힌 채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일본에 좌지우지 흔들렸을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한국 정부의 결정은 옳았습니다. 대기업이 불만과 불평 대신 경각심을 가지고 중소기업과 국산화 상생을 결정한 결심에도 찬사를 보냅니다. 일본은 황금알을 낳는 오리의 배를 스스로 갈랐습니다. 그 오리들은 바로 일본의 한국 수출 기업들입니다. 그 기업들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일본의 넷 우익들의 재롱을 보기로 하죠. 일본 넷 우익들은 벌써 몇 번째 성공하는 것이냐며 부들부들 떨고 있네요. 가련한 것들. 아시죠? 일제불매 이제 시작한 겁니다. 부들부들 떨지만 변치 않는 넷 우익들의 댓글을 소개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이 국산화하게 한 것이 누굴까? 글쎄 누군지는 잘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 그럴 리가 없다. 뭐가 그럴 리가 없냐? 이때쯤이면 삼성이 망한다고 하지 않았나? 내 우익들이 그렇게 얘기했지. 일본은 다른 나라에 팔면 되니까 상관없다. 그래, 열심히 잘 팔아보도록 해. 수출 규제 해제할 필요가 없겠네. 니네 정부가 알아서 할 문제야. 단교로 이어지면 좋을 텐데요. 개인적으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단다. 한국이 피해를 보기는 한 건가? 그게 <laughs> 궁금하지? 피해는 니네가 거의 다 본 것 같아. 직접 국산화해서 북으로 보내려고 하는 건가? 일본의 통제를 받는 것이 좋을 텐데.
우리가 왜 니네 통제를 받아야 하냐? 이것으로 몇 번째 국산화한 거지? 글쎄다. 너무 자주 국산화해서 나도 세보지 않아서 못 가르쳐 주겠다. 말로 하지 말고 현물을 보여줘. 크, 한국의 발표를 신용할 수 없다. 니네는 지하철에서 그걸 현물로 보여주던데 사린가스라고. 한국은 그거 일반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보여주지 않아. 불량품이 대량으로 나오길 바래. 그래, 니네가 그래야 어울리지. 써보면 일본 제품 우수성을 알게 될 거다. 어, 니네 제품 우수한 거 알아. 그래서 지금까지 써준 거야. 그럼 이젠 화이트국으로 되돌릴 필요 없네요. 되돌리든지 말든지 그건 니네가 알아서 해야지. 정부가 발표하는 것이 수상해. 그래, 정부는 기업이 발표하고 난 뒤에 발표한 거야. 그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었으면 벌써 만들었겠지. 간단하게 만든 게 아니고 솔브레인이라는 회사에서 오랫동안 준비한 거더라. 사실 파이브나인도 안 될 거야. 파이브나인은 작년 팔월 달에 만들어졌다고 발표했었어, 이 바보야. 이제 세계에서 사용되는 브라가 한국산이 되겠구나. 어, 너는 제법 똑똑하다. 왜 회사가 발표 안 하고 정부에서 발표하는 겁니까? 아, 이 녀석아 회사에서 발표했으니까 정부에서도 발표하는 거지. 도대체 몇 번 성공해야 성에 차는 거냐, 저놈들은. 내가 정확하게 가르쳐줄게. 한국인들은 만족할 줄을 몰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니네 거 모두 뺏어버릴 거야. 몇 번째야? 음, 나도 안 세어봐서 모르겠어. 네가 세어봐. 결함 많이 나타나겠지? 그건 네 희망사항이지. 한국이 이걸 해냈다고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 네 말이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 이제 인연을 끊어도 되겠네. 일본이 먹여주지 않아도 되니까. 니네를 먹여준 게 한국이란다, 이 바보들아. 고순도 불화수소 대량 생산은 터무니없다. 허, 터무니없는 건 네 말이 더 터무니없다. 일본은 희토류 사태를 겪고도 중국과 같은 짓을 해버렸다. 그치, 불과 오 년 전에 희토류 사태를 겪었었는데 참, 그래서 니네가 안 된다는 거야. 일본을 망치는 건 넷 우익들이다. 그건 니네가 알아서 판단해. 한국인은 안전하게 보관하지도 못할걸? 아, 글쎄, 니네가 이렇게 걱정하는 거 보니까 우리도 더 안전하게 보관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든다. 넷 우익들아, 한국은 언제 망하냐고. 넷 우익들이 그걸 얘기하겠냐? 한국 망한다고 한 지가 십 년도 넘었는데 사월 선거를 위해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한국인은 모르는 건가? <laughs> 코미디를 해라. 한국인들이 니네 같은 줄 아냐? 한국은 영원히 하등 국가다. 놀고 있다. 넷 우익의 목적은 일본 경제 파탄인가? 넷 우익한테 한번 잘 물어봐. 한국은 불매운동하는데 일본인은 한국 여행 간다. 그 너도 오고 싶으면 와. 한국인들 되게 친절해. 산케이 신문도 보도했는데 믿어야 하나?
믿든지 말든지 뭐 니네한테 부탁하지 않아. 거의 모든 언론이 보도하고 있는 걸 보면 사실인 듯. 오우, 그 사이에 많이 찾아봤나 보네. 삼성 반도체 공장 아직 가동하고 있는 거야? 내 누익들은 시월에 생산 멈춘다고 하지 않았나? 어, 내 누익들은 여러 가지 전망은 많이 하지만 맞는 적이 없단다. 한국이 다 국산화하고 단교하면 됩니다. 아, 그건 니네가 알아서 하라니까. 단교를 하든지 말든지. 재료시장도 한국에 빼앗기는 건 아니겠지요. 내 생각엔 아마도 거의 다 빼앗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한국인 일본에 오지 못하게 법으로 만들면 좋겠다. 어, 그래. 그것도 니네가 어, 만들면 돼. 그러면 안 갈 테니까. 불화수소 저장용 용기는 만들기 어려울 것. 꼴값을 떨어라. 아베 정부가 일본 기업을 죽이고 있지. 오, 너는 되게 냉정하게 사안을 보는구나. 내 누익들이 정부 오판을 부추기고 있는 것은 문제가 아닐까? 오, 이 친구도 상당히 냉정하게 사안을 보네요. 이러다 정말 한국에 추월당할지도 모른다. 어, 니네가 추월당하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어. 불화기술 유출자를 찾아야 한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생산하는 건 불가능하다. 어, 열심히 찾아봐. 열심히 찾아보고 찾게 되면 나한테 연락해줘. 실제로 수출 규제하고 꽤 됐는데 한국 기업은 전혀 타격받지 않고 일본 기업만 받잖아. 뉴스 좀 보며 살자. 어, 뉴스는 니네 내 누익들이 봐도 안 믿어. 그냥 믿고 싶은 대로만 믿지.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 몇 명 있어. 같이 살면 좋은데 같이 살 가능성은 없겠지.